마음속으로 생각을 하는 것과 생각한 대로 행동하는 것은 다른 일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침대에 누운 채로 나는 이제 일어날 거야 라고 생각은 했지만 실제로 몸을 일으키지 않으면 그것을 일어난 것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지각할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 그대로 움직일 힘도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생각한 것을 그대로 움직이게 하는 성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요나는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면서 자비의 성품을 배운 인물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그 말씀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들이 벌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도망을 가던 중에 폭풍을 만나고 결국 물고기에게 삼켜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나에게 다시 기회를 주셨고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놀랍게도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전한 말을 듣고 회개했습니다. 훗날 요나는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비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웃을 돕는 것입니다. 이는 긍휼한 마음에서 비롯되어 실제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먼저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생각만 하는 것을 넘어 행동으로 실천해 봅시다.